말뚝 검열 보고서.
아, 죄송해요. 제가 깜빡했나 봐요. 얼른 해서 드릴게요.
말뚝 십일 호로. 너구나. 이 글의 시작. 출판 유통금지 보고서 고의로 누락시켰어. 멋대로 넣은 마지막 문장 아드미랄티 천육백오십. 이 숫자, 이 지명들, 이거 다 뭐야?
오래전 도시 건설 때 죽은 수만 명의 농노들, 인간 말뚝으로 박힌 존재들,
이 글의 시작 너였어. 멋대로 적어놓은 그 문장, 이 글을 퍼뜨린 의도를 말해.
인간 말뚝을 기억하기 위해 이 땅 아래 묻힌 사람들, 여전히 사라지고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 지워진 존재들을 기억해준 건 이 글이 처음이었어.
이 글의 시작 바로 너.
그저 기억하기 위해 이 글을 퍼뜨렸어.
이 글을 퍼뜨리고 있어.
기억해야 할
멋대로 적은 장.
마지막 문장.
그만! 아카키 아카키에비치, 널 제삼 부 업무를 방해하고 불온도서를 퍼뜨린 죄로 체포하겠다.
정서일하면서 많은 걸 알게 됐어요. 저번 드미트리 문건 검열 때 마지막 페이지 일부러 누락하셨죠.
뭐라고?
푸시킨에 대한 밀고도 못 들은 척 하셨고요.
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시베리아에서 선전물이 날아올 때마다 고의적으로 발신지 지우신 것도 알아요.
너 따위가 감히 날 협박하는 건가?
돕고 싶으신 거잖아요. 맞죠?
닥쳐. 대꾸할 가치도 없군. 이 글은 사라질 거야.
없앤다고 사라질까?
흔적도 없이 사라질 거야.
태운다고 잊혀질까? 이 글은 사람을 깨웠어.
죽였어. 아무 의미도 없이 모두 사라질 거야.
사람을 기억해줄 비명을 잠재워줄
비명, 또다시 시작된 비명소리에 청년은 귀를 막았다. 귀를 막아도 사라지지 않는 그 비명소리.
귀를 막아도 사라지지 않는 비명소리. 그거 십일월에 나왔는데 정사장님이 그거 맞죠?
정사관님, 이 글이 우리를 움직였어요. 자유라는 게 낯설기만 했던 우리를 이렇게 뜨겁게 불타오르게 만들었다고요.
닥쳐. 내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이 책들 전부 다 정리해. 내가 너에게 베푸는 마지막 자비다.